테슬라 생각보다 쉬운데? 라고 생각하실 것 같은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절대 쉽지 않다, 만만한 종목 아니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운영 중인 적립식 투자 카페입니다. QR코드 링크 통해서 오셔서 편하게 함께 정시 투자하시는데 도움될 수 있는 공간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현재 테슬라가 300달러 저항을 받고 현재 마이너스 26% 한 달 동안 떨어진 상태입니다. 체감상 세 번째 큰 조정이 다가온 것 같은데요. 100달러까지는 47%, 150달러까지는 26%, 현재 마이너스 26% 세 번째 조정을 보여주면서 테슬라 프로젝트 TSLA 1.5배수로 테슬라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과연 테슬라를 추종하는 ETF 상품을 장기 투자하기 정말 좋은 상품일까요? 현재 보고 계시는 계좌는 왼쪽에는 제가 삼슬라 1000% 달성을 했다라고 예전에 영상을 올렸고 커뮤니티 게시글에도 올려드렸습니다. 하지만 지금 오른쪽에 보고 계시는 계좌는 지금 현재 테슬라 삼슬라의 상태입니다. 현재 수익률은 317%로 무려 700%가 날아간 상태입니다. 평가손익 또한 2,500만원이었는데 현재 평가손익 1,100만원으로 1,400만원 정도 날아가게 되는 것이죠. 그러면 지금 어느 정도 이렇게 생각하실 거예요. 이거 테슬라를 추종하고 있는 레버리지 상품을 장기 투자할 수 있는 종목인가 아닌가에 대해서 많이 고민하실 것 같은데, 테슬라 자체가 높은 변동성을 가지고 있고요. 테슬라를 추종하는 레버리지 상품 같은 경우는 테슬라의 높은 변동성에 따라 더 높은 변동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게 된다면 상승장에서 레버리지를 매수하는 것이 아니라 하락하고 있을 때도 매수하는 것이 아니라 하락이 다 끝나고 어느 정도 바닥이 형성이 됐을 때 매수를 조금씩 들어가시는 겁니다. 그리고 바닥권에서 매수를 했을 때 아주 저가에 잡은 단가로만 장기 투자를 이어가는 것입니다. 구체적인 내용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왼쪽에 1000% 수익률 계좌는 제가 2023년 7월 19일 날 밤 11시쯤에 캡처한 사진이고요. 오른쪽 보고 계시는 사진은 8월 19일 저녁 9시 43분에 제가 캡처해서 영상을 준비한 계좌입니다. 이처럼 한 달 만에 700%가 날라갔습니다. 쉽게 말씀드리면 한 달 만에 1000만원이 날라갔어요. 1000만원은 웬만한 월급 3, 4개월의 소득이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 단 한 달 만에 700%, 4개월의 월급이 날라간 상황입니다.
이렇기 때문에 테슬라 장기 투자, 특히나 레버리지 장기 투자 쉽지 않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지만 어느 정도 저가에서 바닥에서 아주 잘만 잡으면 200% 이상, 300% 이상의 수익률 가능하다라고 말씀드리면서 테슬라가 상승장을 맞이했을 때 다시 한번 1000% 이상, 그리고 더 나아가서 5년 뒤, 10년 뒤, 20년 뒤 10,000%까지 가능하다라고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장기 투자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현재 보고 계시는 삼슬라 종목은요, 제가 가진 계좌 중에서 삼슬라를 초반에 담았던 상태입니다. 지금 마이너스 80% 손실 중입니다. 한 100만원 정도 매수를 했던 기억이 있고요. 지금 한 23만원 정도 남은 것 같아요. 어느 정도 상승장이 왔다라고 생각을 했었고 그 높은 위치에 있다라고 생각을 했어도 하락했을 때 힘과 상승할 때 힘은 정말 다르다라는 점을 말씀드리고 싶어요. 이것이 제일 무서운 레버리지의 특성 중 하나입니다. 하락할 때의 힘과 상승할 때의 힘이 정말 다르다라는 점입니다. 하락할 때는 100% 마이너스 하락을 하지만 상승할 때는 150% 정도 상승을 해줘야 원금 이상의 수익률 적어도 20%, 30%는 올라올 수 있다라는 상황이 벌어지게 되는 것이고요. 이러한 사실을 알고 모르고에 따라서 테슬라를 추종하는 레버리지 상품을 장기 투자할 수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 결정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코 테슬라 쉽지 않은 종목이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떨어질 때마다 하락 과도기에 분할 매수를 적절히 들어가서 바닥이 어딘지 모르겠지만 꾸준하게 분할 매수 현금 조절하면서 적립식 투자로 대응을 해야 되는 이유입니다. 테슬라가 어디까지 더 떨어질지 모르고 바닥이 어딘지 모르기 때문에 내 현금과 분할 매수로 철저하게 바닥을 야금야금 잡아가는 것입니다. 이것이 테슬라 레버리지를 투자하는 한 가지 전략이 될 수 있습니다. 반면에 지금 보고 계시는 TSLL은 1.5배수 레버리지 상품입니다. 아까 보셨던 삼슬라 마이너스 80%보다 상대적으로 손실률이 적은 상태이고요. 지금 어느 정도 조정을 받고 있고 300달러부터 지금 위치까지 30% 가까운 하락이 있었기 때문에 지금부터 계속 분할 매수 들어가고 있는 상황이에요. 레버리지의 특성 하나 뭐죠? 음의 복리로 변동성 끌림 현상을 역활용해서 떨어질 때마다 긴 호흡으로 내가 가진 현금으로 분할 매수를 꾸준히 하셔서 평단가 낮추고 가격을 모아 가셔야, 수량도 모아 가셔야 상승장이 도달했을 때 수익률 전환이 한 방에 된다. 최대 마진을 먹을 수 있는 작업은 지금 하락할 때 바닥권을 조금씩 분할 매수로 잡아 주셔야 된다라고 많이 말씀을 드렸어요. 이러한 과정을 인내심 갖고 할 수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서 테슬라 추종하고 있는 레버리지 상품 장기 투자 할 수 있느냐 없느냐가 가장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한 달 만에 700%가 날아갔어요. 이 700%의 변동성 또한 견딜 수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서 내가 레버리지 쉽게 생각할 수 있는가 없는가 정말 중요한 결정이 되는 것입니다.
지금 TMF도 투자하고 있는데요. 이 삼슬라 한 달 만에 700% 변동성이면 TMF 변동성은 아무것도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오히려 TMF 매매하는 게 삼슬라 변동성보다 안전할 수 있고 수익률은 좀 적더라도 어느 정도 변동성은 감안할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들면서 지금 현재 TMF 채권과 TSLL 테슬라 1.5배수를 동시에 두 관점에서 모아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결론을 말씀드리면 지금 현재 테슬라가 300달러 저항받고 지금 215달러까지 내려온 상황인데 앞으로 더 떨어질 수 있다라는 과정과 시나리오를 예상을 하고 떨어질 때마다 바닥을 잡아간다는 생각으로 1.5배수 레버리지를 꾸준하게 분할 매수할 예정입니다. 감정 조절 못해서 몰빵 매수 안 하고요. 분할 매수로 야금야금 바닥을 하나씩 잡아갈 생각입니다. 그래야 장기 투자가 가능하고 아주 낮은 단가에서 높은 수익률을 유지할 수 있기 때문에 지금 하락하는 과정, 앞으로 테슬라의 전망과 연말에 출시될 사이버 트럭의 동향에 따라서 테슬라의 방향은 충분히 바뀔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지금까지 이래왔듯이 마이너스 47%, 마이너스 26%, 현재 마이너스 26%지만 마이너스 30%, 35%까지 더 떨어질 거 생각을 하면서 바닥을 잡아가면서 모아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러한 모든 변동성, 테슬라 절대 쉽지 않다. 만만하게 보고 들어오시면 지금 같은 하락이 왔을 때 마이너스 80% 정말 쉽게 깡통 찬다. 지금 본주 마이너스 26%지만 삼슬라 같은 경우는 26 곱하기 3을 해주시면 78%, 80% 하락한 상태이실 겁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절대 만만한 종목 아니고요. 하락할 때 거의 바닥권 형성했을 때 적절한 위치다라고 생각을 들면서 저는 꾸준히 1.5배수로 변동성 감안할 수 있는 상태로 분할 매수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운영 중인 적립식 투자 카페입니다. 여유가 되시는 분들께서는 카메라로 QR코드 대시면 링크가 하나 나올 겁니다. 그 링크 타고 오셔서 편안하게 적립식 투자 카페 도움이 될 수 있는 공간 함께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경제적 자유를 이루는 그날까지 이황이었습니다.